지난 이십이일 제백칠십 회 정례회를 개회한 계룡시의회는 십일월 이십팔일에 열린 제이 차 본회의에서 조례안 및 이천이십삼 년도 정리추경예산 등을 마무리했습니다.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시정질의에 따른 시장 또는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첫 번째 안건으로 상정하여 가결했으며, 이어 의안심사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계룡시 시민 참여 등에 관한 조례안, 계룡시 아동·청소년 부모빚 대물림 방지 지원 조례안 등 일곱 건의 안건에 대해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가결하고 계룡시 조례 제명 띄어쓰기 등 일괄 개정 조례안에 대해 수정 가결했습니다. 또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이천이십삼 년도 정리추경예산에 대해 계룡시장이 제출한 이천구백칠십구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평생교육과 등 세 개 부서 세 개 사업에 대해 사억 칠천오백만 원 삭감하여 내부유보금으로 조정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회 기금 운용 변경 계획안에 대하여 구백오십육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했습니다.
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최국락입니다. 존경하는 김범규 의장님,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, 계룡시장이 제출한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 운용 변경 계획안에 대한 심사 결과 및 경과 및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
이후 계룡시의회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집행부 이천이십삼 년 주요 업무 추진성과 및 이천이십사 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한 보고 청취와 이천이십사 년도 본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에 대한 심사를 계속 이어나갈 예정이며, 시정질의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제육 차 본회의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.